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든 걸 완벽하게 해결한 것처럼 보이는 남자. 하지만 그 완벽한 해결책이 오히려 그의 인생을 더 큰 위기로 몰아넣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병철, 50대 중반의 중견기업 사장. 누가 봐도 성공한 남자죠. 사업도 안정적이고 결혼 25년 차에 대학생 자녀 둘. 그런데 이 남자가 지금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왜냐고요? 바로 효자 남편이 되려다가 자신도 모르게 위험한 남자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한 여자는 요양원 가느니 죽겠다고 울부짖고 다른 여자는 시어머니를 당장 요양원에 보내자고 압박하고 그 사이에서 한 남자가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그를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끌어가죠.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잠깐만요. 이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박병철 사장의 결혼 생활은 처음엔 평범했습니다. 아니, 평범 이상이었죠. 아내는 결혼 초에 정말 유순하고 다정한 여자였습니다. 시어머니한테도 곰살맞게 비위를 잘 맞췄어요. 명절 때마다 누구보다 먼저 시댁에 가서 음식 준비하고 시어머니 말씀에 네, 어머니 하며 따르는 며느리였죠. 박 사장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정말 좋은 여자를 만났구나.
효부상감이야. 주변 사람들도 부러워했어요. 자네 부인 참 착하더라. 시어머니한테 저렇게 잘하는 며느리 요즘 보기 드물어. 박 사장은 어깨가 으쓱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변화들이었어요. 명절에 가기 싫다는 말이 한두 번 나오고 시어머니 전화에 대충 대답하고 시댁 방문 횟수가 줄어들고 박 사장은 그냥 나이 들면서 그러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결정타는 따로 있었죠. 시어머니께서 연세가 드시면서 무릎이 안 좋아지셨어요. 처음엔 지팡이로 겨우 걸으시더니 나중엔 아예 거동이 불편해지셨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화장실도 가기 힘든 상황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아내가 완전히 달라진 건
여보, 이제 어머니 모시기 힘들어요. 요양원 알아봐요.
처음엔 조심스럽게 꺼내던 말이 점점 강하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요? 나도 내 인생이 있어요. 당신은 회사 가면 끝이지만 난 24시간 어머니 시중이라고요. 요양원이 뭐가 나빠요?
요즘은 시설도 좋고 전문가들이 케어해 주잖아요.
박 사장은 당황스러웠습니다. 저 다정하고 유순하던 아내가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하지만 더 당황스러운 건 그녀의 말을 완전히 틀렸다고 할 수 없다는 거였어요. 실제로 아내의 피로는 눈에 보였으니까요. 눈 밑에 다크서클이 깊어지고 항상 짜증이 나 있고 자기 자신을 돌볼 시간조차 없어 보였죠. 그렇게 부부 사이는 점점 어색해졌고 집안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문제는 더 커졌습니다. 아내의 요양원 이야기를 어머니께서 듣고 만 거예요. 어느 날 아내가 전화 통화로 친구에게 하소연하는 걸 어머니가 우연히 들으셨던 겁니다.
응, 나 요즘 시어머니 때문에 미치겠어. 요양원 보내려고 하는데 남편이 자꾸 미루네.
그 순간 어머니의 표정, 상상이 가시나요? 그날 저녁 어머니께서 박 사장을 부르셨습니다.
병철아, 나 요양원 안 간다. 절대 안 가. 요양원 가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어머니는 울면서 소리치셨어요. 80평생을 자식 위해 헌신하며 사셨는데 늙고 병들었다고 시설에 버려진다는 생각에 자존심이 무너진 거죠.
엄마, 그게 아니라.
뭐가 아니야. 내 마누라가 뭐라 하는지 내가 다 들었어. 나 같은 늙은이는 집에 있으면 안 되는 거지? 내가 짐이 되는 거지?
어머니, 진정하세요. 제가 해결할게요.
하지만 어떻게 해결할까요? 한쪽에선 아내가 더 이상 못 참겠다고 하고 다른 한쪽에선 어머니가 죽어도 요양원은 안 간다고 하시는데 박 사장은 그야말로 샌드위치 신세였습니다. 밤마다 잠을 설쳤어요. 회사에서도 일이 손에 안 잡혔죠. 한숨만 푹푹 쉬는 사장님을 보고 직원들도 눈치를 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동생에게 전화가 왔어요.
오빠, 나도 엄마 모시고 싶지만 우리 집 형편이 오빠도 알잖아. 그리고 오빠가 장남이고. 미안해.
동생한테도 기댈 수 없었습니다. 동생은 남편이 사업 실패로 빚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회사 부사장은 말했죠.
사장님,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해요. 부모님 따로 모시고 전문 간병인 쓰는 거. 그게 서로한테 좋아요.
골프 모임 친구는 다르게 말했어요.
야, 그래도 자식이 부모 버리는 건 아니지. 내가 버틸 수 있으면 버텨봐.
대학 동창은 또 달랐죠.
솔직히 말하면 내 와이프 입장도 이해는 가.
요즘 며느리들 시어머니 모시는 거 진짜 힘들어해.
이혼까지 가는 경우도 봤어.
모두가 다른 말을 했습니다. 정답이 없었어요. 그렇게 고민하고 또 고민한 끝에 박 사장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머니를 따로 모시자. 하지만 요양원이 아니라 작은 집을 하나 얻어서 거기서 편하게 지내시게 하자. 그리고 24시간 상주하는 요양보호사를 모시자.
중간 방안이었죠. 아내의 부담도 덜고 어머니의 자존심도 지키는. 여동생과 상의했더니 찬성했어요.
오빠 그게 최선인 것 같아. 내가 비용은 조금이라도 보탤게.
아내에게 말했더니 처음엔 시큰둥했지만 결국 동의했습니다.
뭐 어머니가 여기 안 계시면 저야 좋죠. 하지만 돈 많이 들 텐데.
내가 벌면 되지. 당신은 신경 쓰지 마.
어머니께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제가 우리 어머니만을 위한 집을 하나 준비했어요. 작지만 깨끗하고 따뜻한 곳이에요. 거기서 편하게 지내세요. 딸같이 잘 돌봐줄 분도 모셔드릴게요.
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씀이 없으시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내가 그렇게까지 생각해줬으면 내가 짐이 되긴 싫구나.
어머니, 무슨 말씀을. 제가 주말마다 찾아뵐게요. 자주 전화도 드리고요.
알았다. 내 아들.
그렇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실행이었죠. 집을 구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머니의 까다로운 조건에 딱 맞는 요양보호사를 찾아와야 되는데 어머니의 조건은 까다로웠어요.
나이가 너무 어리면 안 돼. 말이 통해야 하니까. 그렇다고 너무 늙어도 안 되고 50대 초중반 정도가 좋겠어. 요리를 잘해야 해. 나 입맛 까다롭거든. 깨끗해야 해. 지저분한 건 못 참아. 무엇보다 마음씨가 따뜻해야 해. 돈만 보고 일하는 사람은 싫어.
이런 조건에 다 맞는 사람을 구하려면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천만다행으로 딱 맞는 분이 나타났습니다. 최경희 여사, 52세, 경력 15년의 베테랑 요양보호사. 면접을 보는데 어머니 얼굴에 미소가 번졌어요.
어머니, 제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이 나이셨는데 제가 못 모시고 가셔서 어머니 잘 모시는 게 제 어머니한테 효도하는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목소리도 따뜻하고 웃는 얼굴도 편안했어요. 무엇보다 어머니가 마음에 들어 하셨죠.
병철아, 이분이면 좋겠다. 딸 같아.
어머니가 좋으시면 그렇게 하죠.
이렇게 해서 모든 게 해결됐습니다. 아니, 해결된 것처럼 보였죠. 어머니가 새 집으로 이사하신 지 한 달. 정말로 평화가 찾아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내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얼굴에 생기가 돌고 웃음도 많아졌죠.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고 취미생활도 시작했습니다. 요가도 다니고 자기개발 강의도 듣고 계모임도 다시 시작했어요.
여보, 나 오늘 친구들이랑 저녁 먹고 올게요.
응. 그래. 즐겁게 다녀와.
여보, 이번 주말에 동창회 있는데 가도 될까요?
그래. 가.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거 좋지.
전에는 어머니 때문에 외출 한번 마음 편히 못했는데 이제는 자유로워진 거예요. 박 사장도 아내가 행복해 보이니 좋았습니다. 어머니도 대만족이셨어요. 최 여사가 정말 딸처럼 잘해드렸거든요. 아침마다 좋아하시는 된장찌개 끓여드리고 몸 닦아드리고 말벗이 되어드리고 어머니는 전화할 때마다 최 여사 자랑이었죠.
병철아, 최 여사가 어제 내가 좋아하는 호박죽을 끓여줬어. 옛날 내 할머니가 끓여주시던 맛이 나더라.
어머니가 좋으시니 다행이에요.
응. 정말 딸 같아. 내가 잘 골랐어.
박 사장은 효자 노릇도 제대로 했습니다. 주말마다 빠짐없이 어머니 댁을 방문했어요. 평일에도 되도록 들르려고 노력했고요. 처음엔 그냥 어머니를 뵈러 가는 거였어요. 정말로요. 집에 들어서면 어머니가 반겨주시고 최 여사가 차를 내어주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죠.
사장님, 따뜻한 녹차 드시겠어요? 아니면 커피?
아, 녹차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께서 사장님 오신다고 아침부터 옷도 골라 입으시고 그러셨어요. 아들분 오시는 게 얼마나 기다려지시는지.
어머니, 제가 매주 오잖아요.
그래도 좋지 뭐. 내 아들인데.
편안한 시간들이었어요. 최 여사는 정말 센스가 있었어요. 박 사장이 오면 슬쩍 자리를 비워주기도 하고.
사장님, 어머니가 요즘 좋아하시는 반찬이 있는데 레시피 알려드릴까요? 사모님이 해드리시면 좋아하실 거예요. 하고 배려도 했죠.
그런데 언제부턴가였을까요? 박 사장이 어머니 집에 가는 게 단순히 어머니를 뵈러 가는 게 아니게 된 건 어느 토요일 오후였어요.
다녀올게요.
응, 어머니 잘 모셔드리고 와.
아내는 요즘 주말이면 대부분 자기 일정이 있었어요. 이날도 동창들과 하루 여행을 가는 날이었죠. 박 사장은 어머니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왜인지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설레기까지 했죠.
왜 이러지? 그냥 뵈러 가는 건데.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알고 있었어요. 최 여사를 만나게 된다는 사실이 그가 기대하는 것 중 하나라는 걸. 문을 열고 들어서자 어머니는 낮잠 중이셨어요. 최 여사가 조용히 손가락을 입에 대며 쉬 하는 제스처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점심 드시고 주무세요. 30분 후면 깨실 거예요.
아, 그러세요? 제가 너무 일찍 온 건가?
아니에요. 사장님, 거실에서 기다리세요. 제가 과일이랑 차 준비해 드릴게요.
최 여사가 준비해준 과일을 먹으며 TV를 보고 있는데 그녀가 옆에 앉았어요.
사장님, 요즘 회사 일 많으세요? 피곤해 보이시던데.
아, 뭐. 그냥 바쁘죠. 요즘 프로젝트가 좀 있어서.
몸 관리 잘 하셔야 해요. 건강이 최고예요.
고맙습니다. 최 여사님은 힘들지 않으세요?
24시간 어머니 모시는 게 쉽지 않으실 텐데.
저야 이 일이 천직인걸요. 그리고 어머니가 워낙 좋으신 분이라 어렵지 않아요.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최 여사는 남편을 10년 전에 사고로 잃었다고 했어요.
자식은 아들 하나인데 결혼해서 미국에 산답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지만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낀다고 했죠.
저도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군가의 아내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혼자예요. 그래서 이 일이 더 의미 있어요. 누군가의 엄마를 제가 돌보는 거니까.
그녀의 눈에 살짝 눈물이 맺혔어요. 박 사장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저런 사연이 있었구나. 저렇게 힘든 일을 겪고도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을 하다니.
최 여사님, 정말 대단하세요.
아니에요, 사장님. 저는 그냥 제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때 어머니가 깨셨어요. 그렇게 그날은 지나갔죠. 하지만 박 사장의 마음속에 뭔가 작은 씨앗이 심어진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 주말에도 갔어요. 그 다음 주에도, 평일에도 회사 일찍 끝나서 잠깐 들렀어요. 하고 들르기 시작했죠. 어머니는 좋아하셨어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자주 오다니 엄마가 복이 많지. 하지만 박 사장 스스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뵙고 싶은 마음도 물론 있지만 최 여사를 보고 싶은 마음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걸. 그녀와 나누는 짧은 대화들이 기다려졌어요. 그녀가 건네주는 차 한 잔이 좋았고 그녀의 미소가 마음을 편안하게 했죠.
이게 뭐지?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집에 돌아와서도 최 여사 생각이 났어요. 그녀가 했던 말, 웃던 모습이 자꾸 떠올랐죠. 아내를 봤어요. 거실에서 TV 보며 폰만 들여다보는 아내. 요즘 아내는 계모임, 동창회, 해외여행 준비로 바빴어요. 남편한테는 거의 무관심했죠.
여보, 저녁 먹었어?
네, 친구들이랑 먹었어요.
아, 그래.
대화가 끝이었어요. 박 사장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우리 부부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시간이 지날수록 박 사장의 마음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어요. 회식이 있었는데 일찍 끝났죠. 집에 가려다가 문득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안부나 확인하고 가야지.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어요. 최 여사를 보고 싶었던 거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최 여사가 문을 열었어요. 평소와 달리 머리를 내려뜨리고 있었고 편한 옷차림이었어요. 퇴근 후 모습 같은 느낌이랄까.
사장님, 이 시간에.
아, 회식이 일찍 끝나서요. 어머니, 안부 확인하러 왔어요.
어머니는 벌써 주무세요. 오늘 낮에 좀 피곤해하셔서 일찍 주무셨어요.
아, 그래요?
네, 조용히 주무시니까 깨우지 마시고 그냥 가세요.
가야 했어요. 당연히 가야 했죠. 그런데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커피 한 잔만 마시고 갈게요. 운전하는데 좀 졸려서.
아, 네. 들어오세요.
거짓말이었어요. 졸리지 않았죠. 그냥 가기 싫었던 겁니다. 최 여사가 커피를 내왔어요. 둘이서 조용히 앉아 커피를 마셨죠.
요즘 사모님은 바쁘시나 봐요. 전에는 가끔 같이 오셨는데.
요즘 아내가 할 일이 많아서요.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하고.
그래도 좋으시겠어요. 부부가 각자 자기 생활도 하면서 사는 게.
글쎄요. 가끔은 너무 각자 생활만 하는 것 같아서.
말을 하다가 박 사장은 멈췄습니다.
이 말을 왜 하고 있지? 아내 얘기를 왜 다른 여자한테 하고 있지? 죄송해요. 괜한 말을 했네요.
아니에요. 사장님도 많이 외로우시겠어요. 바쁘게 일하시고 어머니도 챙기시고 회사도 운영하시고 누가 사장님을 챙겨드려야 하는데.
그 말에 박 사장의 가슴이 쿵했어요.
그래요.
누가 자기를 챙겨줬나요? 아내는 자기 일에만 바빴고 어머니는 연세가 많으셔서 오히려 챙겨드려야 했고 회사에선 사장이니까 강한 척해야 하고 박 사장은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던 걸까요?
최 여사님, 고맙습니다. 그런 말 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장님은 좋은 분이세요. 어머니한테도 효자시고 가족도 잘 챙기시고 그런 분이 행복하셔야죠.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어요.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박 사장은 화들짝 놀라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이만 가봐야겠어요. 늦었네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차에 타서 집으로 가는 내내 박 사장의 가슴은 두근거렸어요. 손이 떨렸죠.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쳤나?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언제부터 아내가 나한테 저런 말을 해줬지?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멀어진 거지?
집에 도착했어요. 아내는 이미 자고 있었죠. 각방을 쓴 지 벌써 2년째였습니다. 처음엔 어머니 간병 때문에 컨디션 관리한다고 시작한 각방이었는데 이제는 당연한 일상이 돼버렸어요. 박 사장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주말이 됐어요. 토요일 아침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나 다음 달에 친구들이랑 유럽 여행 가기로 했어요. 2주 정도.
이준아. 그렇게 길게?
내 친구 중에 하나가 여행사 다니는데 딱 좋은 패키지가 있대요. 가도 되죠?
묻는 것 같지만 이미 결정한 투였어요.
그래. 가. 즐겁게 다녀와.
고마워요. 그럼 오늘은 쇼핑 좀 하고 올게요.
아내는 신나서 나갔어요. 박 사장은 텅 빈 집에 혼자 남았습니다. 자식들은 대학 기숙사에 있고 아내는 나갔고.
나는 뭐지?
나는 누구지?
문득 최 여사 생각이 났어요. 그녀라면 이렇게 남편을 혼자 두고 가지 않을 것 같았죠. 아니, 가더라도 미안해하거나 걱정하지 않을까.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나 지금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어.
박 사장은 고개를 세차게 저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이미 기울고 있었어요. 그 주부터 박 사장은 더 자주 어머니 집을 방문했습니다. 평일에도 거의 매일 들렀죠. 퇴근길이니까 잠깐 들렀다 갈게요 하면서요. 어머니는 아들이 자주 와서 너무 좋아하셨어요. 하지만 눈치 빠른 최 여사는 뭔가 느낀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화장실 가신 사이에 최 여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요즘 너무 자주 오시는 거 아니에요? 회사 일도 바쁘실 텐데.
아니에요. 어머니, 뵙고 싶어서요.
그래도 사모님은 괜찮으세요? 사장님이 이렇게 자주 나가시는데.
아내는 자기 할 일이 바빠요.
최 여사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걱정이 어려 있었죠. 박 사장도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지금 위험한 길로 가고 있다는 걸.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최 여사에게서 느끼는 따뜻함, 배려, 관심. 그것들이 너무나 그리웠던 거예요. 아내에게서는 이미 오래전에 사라진 것들이었죠. 나쁜 일은 아니잖아. 그냥 대화를 나누는 것뿐이야. 어머니 집에서 차 마시고 이야기하는 게 뭐가 문제야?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죠. 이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는 걸. 자기가 최 여사에게 점점 빠져들고 있다는 걸. 어느 날 밤 침대에 누워서 박 사장은 생각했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결혼하지 않은 상태였다면, 최 여사를 만났다면 어땠을까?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설렜어요. 그리고 동시에 자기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죠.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결혼한 지 25년이 넘었는데, 자식도 둘이나 있는데, 회사 사장이라는 사람이.
하지만 감정은 이성으로 제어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어머니 집을 찾았어요. 그리고 최 여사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죠. 두 사람 사이에 말은 없었지만 뭔가 감정이 오가고 있다는 걸 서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위험한 줄타기가 시작된 거예요. 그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박 사장과 최 여사 사이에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손 한 번 잡지 않았고 부적절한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죠. 이 감정이 뭔지. 어느 화요일 저녁이었어요. 박 사장이 또 어머니 집을 방문했습니다. 어머니는 일찍 주무셨고 최 여사와 둘이 거실에 앉아 있었죠.
사장님,
네.
우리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최 여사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박 사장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무슨.
사장님도 아시잖아요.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사장님은 결혼하신 분이에요. 어머니도 계시고 사모님도 계시고 자녀분들도 계시고.
최 여사님.
저는 이 일이 좋아요. 어머니 모시는 것도 좋고요. 하지만 사장님이 자꾸 이렇게 오시면 저도 흔들려요.
그녀가 처음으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도 외롭거든요. 남편 잃고 혼자 살면서 얼마나 외로운지 아세요? 그런데 사장님 같은 분이 이렇게 자주 오시고 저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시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아니에요. 사장님 잘못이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하지만 우리 여기서 멈춰야 해요.
최 여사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사장님, 저 이 일 그만둘게요.
네. 그럴 순 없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최 여사님을 좋아하신데.
다른 분 소개해드릴게요. 제 후배 중에 좋은 사람 있어요. 저보다 더 잘할 거예요.
최 여사님.
제발. 사장님, 이게 맞아요. 우리 둘 다 알잖아요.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거.
박 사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말이 맞았으니까요.
한 달만 시간 주세요. 제가 어머니한테 잘 설명드리고 다음 분한테 인수인계 제대로 할게요. 그리고 사장님, 사모님한테 잘하세요. 대화하세요. 오해가 쌓이면 부부 사이 멀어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날 밤 박 사장은 한참을 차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최 여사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사모님한테 잘하세요. 대화하세요.
언제부터 아내와 제대로 대화를 안 했을까요? 언제부터 서로의 마음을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아내가 변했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자기도 변한 건 아닐까요? 아내가 시어머니 모시기 힘들어했을 때 진심으로 그녀의 힘듦을 이해했나요? 아니면 그냥 며느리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던 건 아닐까요? 아내가 요즘 바쁘게 지내는 건 정말 남편에 대한 무관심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동안 억눌렸던 자기 인생을 되찾으려는 몸부림은 아닐까요? 생각해보니 최근 몇 년간 아내와 제대로 데이트 한 번 안 했어요. 기념일도 대충 넘겼고 아내의 고민이 뭔지도 몰랐죠. 박 사장은 핸들을 꽉 쥐었습니다.
내가 너무 멍청했어.
문제는 최 여사가 아니었어요. 아내도 아니었고 어머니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었죠. 가정을 지키지 못하고 아내를 챙기지 못하고 외로움을 다른 데서 채우려 한 자신이 문제였던 겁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거실에 불이 켜져 있었죠. 아내가 소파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왔어요?
응.
박 사장은 잠시 망설이다가 아내 옆에 앉았어요.
여보.
왜?
우리 이야기 좀 할까?
아내가 놀란 듯 박 사장을 쳐다봤어요. 남편이 먼저 대화를 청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더군요.
무슨 이야기?
우리 이야기. 너랑 나.
미안해. 그동안 내가 당신 마음을 너무 몰라줬던 것 같아. 어머니 일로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지쳤는지. 난 그냥 며느리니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
아내의 눈이 흔들렸어요.
당신도 힘들었을 텐데 난 어머니 생각만 했지. 당신 생각은 안 했어. 정말 미안해. 그리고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멀어진 거야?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한테 관심 없고 대화도 안 하고. 이게 부부야?
아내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나도 미안해요. 나도 너무 내 일에만 집중했어요. 당신이 어떤 마음인지 얼마나 힘든지 생각 안 하고 내 자유만 누렸어요.
아니야. 당신 잘못이 아니야.
아니에요. 내 잘못도 있어요. 시어머니를 요양원 보내자고 할 때 당신이 얼마나 마음 아팠을지. 난 생각 못했어요.
두 사람은 처음으로 솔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25년 결혼 생활 중 가장 진솔한 대화였어요.
우리 다시 시작할까?
응.
다시 시작하자.
아내가 박 사장의 손을 잡았어요. 얼마 만에 잡아보는 손인지 따뜻했습니다. 여러분, 박병철 사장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이게 누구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 주변 사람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죠. 결혼 생활이 길어지면 우리는 가끔 착각합니다. 상대방을 이해한다고, 상대방을 안다고. 하지만 정작 대화는 안 하죠. 진짜 마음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러다 어느새 두 사람은 멀어지고 같은 집에 살지만 남남처럼 지내게 됩니다. 그때 나타나는 게 제3자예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어도, 그 사람이 유혹하지 않아도 외로운 마음은 자동으로 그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박 사장의 경우도 그랬죠. 최 여사는 아무 잘못 없어요. 그녀는 그냥 자기 일을 열심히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박 사장의 외로운 마음이 그녀를 특별하게 보게 만든 겁니다. 다행히 최 여사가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박 사장도 마지막 순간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 선을 넘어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걸 잃죠. 가정, 자녀, 명예, 재산. 순간의 외로움, 순간의 감정 때문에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을 날려버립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배우자가 변했다고 느껴질 때, 배우자가 무관심하다고 느껴질 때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대화입니다. 진솔한 대화. 요즘 왜 이래? 가 아니라 우리 관계가 어디서부터 틀어진 걸까? 하고 같이 생각해 봐야 해요. 당신이 변했어 가 아니라 우리 둘 다 변한 것 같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고 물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효도와 부부 관계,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상황이 왔을 때 정답은 둘 다입니다. 하나를 버리면 안 돼요. 박 사장처럼 중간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부모님도 편하게 모시고 배우자의 부담도 줄이는 방법이요. 쉽지 않지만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결혼은 완성이 아니라 진행형입니다. 우리 사랑하니까 괜찮아 하고 방치하면 무너집니다. 매일매일 노력해야 하고 매일매일 관심을 가져야 해요. 상대방의 변화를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물어보세요. 당신 요즘 어때? 힘든 일 없어? 내가 도와줄 게 있을까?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